안녕하세요, 엑셀라 홀더 여러분. 엑셀라 제가 실시간으로 다루고 있는데 계속 하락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최근에 비트코인이 신고가 찍었잖아요. 그래서 최근에 상장한 칼데라도 그렇고 하이퍼레인 보시면 아시겠지만 상장했다고 오백 퍼센트 이상 쏘지 않거든요. 근데 이 코인은 오백 퍼센트까지도 올라갔다가 내려왔는데 지금 말 그대로 급등 돌려가면서 나오고 있어요. 근데 저는 세력들이 어떤 코인을 먼저 올리는지 어렵게 정보를 알아왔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지금 분명 물려있는 코인들이 많을 거란 말이에요. 대부분 국내 거래소 빗썸이나 업비트 사용하고 계실 텐데 빗썸이나 업비트에서 하루에도 몇 개씩 급등을 시키고 있고 지금 이 급등 코인들의 일주일치 정보를 어렵게 분석해서 긴급하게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려고 영상 찍고 있는 거고요. 오늘 한번 크게 올린다고 하는데 대략적으로 언제쯤 올리는지 분석해서 알려드릴 겁니다. 그리고 지금 엑셀라 코인 물리신 분 많을 거란 말이에요. 그럼 나 이거 어떻게 매수 매도를 해야 안전하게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냐? 일단 이거 빠르게 짚어드릴게요. 지금 엑셀라 코인이 유독 신규 상장 중에서도 관심을 많이 끌었잖아요. 이게 근데 생각보다 많이 안 올랐거든요. 이게 한번 눈속임을 하고 개미들 다 턴 다음에 진짜 출발하는 겁니다. 저도 방금 어렵게 정보 알아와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나마 긴급하게 전달하는 겁니다. 그럼 이렇게 가격 떨구고 뭘 할 거냐? 세력들의 이 차 목표가 도달입니다. 이게 며칠 사이로 한번 최고점 찍고 갈 거라서 아무것도 모르는 개미들은 그냥 최고점에서 사서 떡락할 때 울면서 탈출을 할 거거든요. 근데 아무것도 모르는 개인 투자자들은 그런 계획에서 정확히 반대로 갈 겁니다. 정수리에서 사서 발톱에서 팔겠죠. 저는 저희 구독자분들 절대 그렇게 안 되길 바라는 마음에서 제가 분석한 정보들을 언제 어떻게 가격 만들고 어떻게 흐름 만들 건지 이 자료들 공유 드릴 겁니다. 저한테 신청하신 분들에게만 싹 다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물론 저는 일절 금전 요구하지 않고요. 신청하시는 방법은 오 초면 끝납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란 보시면 구글폼 링크가 있는데 여기에서 기타 칸에 엑셀라 이렇게만 적어주시고 하단에 연락 가능한 연락처 적어주시면 끝납니다. 제가 밤낮으로 확인하면서 실시간으로 보내드리고 있고요. 지금 일 분 일 초가 급하기 때문에 정말 빠르게 확인하고 있습니다. 화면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팔일팔육 삼구사팔 이 번호로 엑셀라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바로 문자 답변 드리겠습니다. 제가 직접 연락드릴 건데요. 오늘 제가 급하게 영상 만드느라 조금 두서없이 말을 한 것 같은데 연락 주시면 제가 오늘 보고 들은 것 모두 가감없이 전달해 드릴 거니까요. 진짜 깜짝 놀랄 준비하시고 연락주세요. 지금 여러분이 하시는 건 오 초만 드려서 문자 주시는 거지만 단 다섯 시간 뒤에는 절대 후회 없으실 겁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 더 빠른 소식과 찾은 정보들 받으실 수 있고요. 그리고 제가 이 목표가를 알아오면서 진짜 누구한테도 공유드리기 힘든 거 알아왔습니다. 제가 이 논란에 아르고 다음 코인 받았거든요. 저도 이 정보 알아오느라 정말 힘들었는데 지금은 소수점짜리 아주 작은 코인인데 업비트랑 빗썸 둘 다 상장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굳이 이걸 말씀드리는 이유는 현재 미친 상승 나왔던 아르고와 폭등 전 차트가 구십구 퍼센트 똑같습니다. 이게 비트코인 기반 코인이라서 기반은 상당히 튼튼한 데에 반해 아직까지 세력들이 아끼고 있습니다. 이걸 이제 팔백 퍼센트까지 쭉 올려버리고 거래량을 폭발시킨다는 걸 들었는데 아직까지 시총도 백억 규모인데다가 가격도 소수점이라 많은 분들이 잘 모르고 있습니다. 이제 일 시간 만에 백십 퍼센트까지 올라갈 코인 단 며칠 사이에 가격 폭등시킬 겁니다. 지금은 상당히 가벼운 편입니다. 아르고가 딱 위 차트랑 똑같은 흐름 보여주다가 오 일 후에 미친듯이 상승 나왔거든요. 이게 차트만 그런 게 아니라 아르고 시총까지도 똑같습니다. 솔직히 이거 여기서 샀으면 그냥 졸업이거든요. 거의 구백 퍼센트 이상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보여드린 코인의 차트가 딱 이때랑 일치하는데 이때 살 기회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실제로 이렇게 문의가 폭주 중이고 우리 구독자님들이 수익을 상당히 보셨다고 감사 연락이 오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부터 딱 이틀까지만 제가 보내드릴 거고요. 제가 지금 이렇게 문자 보내드리면서 일 차 목표가 이 차 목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팔톱에서 사서 정수리에서 판 거 보이죠? 아르고 최고점은 다들 아실 거니까 길게 말 안 하겠습니다. 공일공 팔일팔육 삼구사팔 이 번호로 문자 세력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가 말씀을 지겹도록 드렸지만 코인 가격 결정하는 건 결국 세력입니다. 지금 세력의 선택을 받은 코인 빠르게 신청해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보내드리고 매수매도 타점까지 드리고 있으니 모두 백억씩 벌어갑시다.